요즘 짧은 머리가 너무 마려워요.
나도
머리.
날씨가 개 더워가지고.
시원하게 나 해면 되겠다.
저거 쓰고 <laughs> 저거 쓰고 들어간다고?
어, 저 찍어야지.
요즘 유행하는 거야?
매달 1일은 이건 손해가 아니야.
진짜예요?
진짜로. 근데 매달 1일을 해줘야 돼. 45,000원. 아, 45만 원 말고. 연도배 한국도 사는 거야. 매달 2억 벌어가지고.
어디 갔어요, 형? 써도 되죠?
난 파워 블로거의 삶. 꺼져.
우린 지금 우정 여행 중이야?
네.
네, 저희 우정 여행 중이에요.
네.
네.
좋아 보이죠?
네.
감사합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Let's go.
이거 따로 다니면 게이 의심 받는다니까요.
<laughs> 아, 맞네. <laughs> 네 명이서 다녀야겠다.
예, 우왕생에 좀 데려가세요. 지금 우린 지금 아우
통으로 사, 썰린 걸로 사.
우정여행 중 멋있죠?
멋있어요.
그쵸.
통으로 사, 썰린 걸로 사.
멋있다. 몇 살이야?
우정.
전 25살입니다.
통으로 사, 썰린 걸로 사.
아, 저기 저 사람이 우리 보고 존나 웃던데.
견뎌야 돼, 견뎌야 돼.
이거 진짜 맛있는데.
뭐예요?
그 왼쪽이 더 맛있어.
이거? 뭔데?
아니, 왼쪽, 왼쪽.
오른쪽인데요, 거기. <laughs>
왼쪽이라니까 오른쪽에 그냥.
내가 골키퍼라 가지고. 때려버리고 시작해?
너 이거 먹어봤어?
안 먹었어. 하나씩 때려버려?
<laughs>
얘 꼽다.
비밀 맛.
야, 어떻게? 일반 소주 패스해?
진짜 안 사요?
아니.
40.
나 지금 바깥에 돌아다니면 굉장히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제습으로 틀 생각하지 마. 무조건 파워 냉방.
이걸 치네요. 머리 맞았어요?
모서리 대가리 박았어.
너 가만히 두고.
당하는 거 아니야?
놓다 바로 놓다.
끝나는 거.
한 3초 빨랐어야 되는데.
3초
좋아.
네.
조지 워싱턴? 언제?
킨 다음에 플래시 켬, 광각 모드.
아, 날 찍는 거였어요? <laughs> 찍는 줄 알았는데.
보지 마라.
젊게 나 형 인식이 좋아요.
왜 새끼야?
씨발!
아, 나 귓속말 너한테만 할 말 있어.
형도 찍어야죠. 이거 셀카 안 돼요?
야!
이렇게 해야 돼.
아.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몰라.
그러면 각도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치킨이 찍혀. 치킨 치킨.
어디서 못 찍는데?
그니까.
안녕하세요, 윤재성입니다. 저는 래퍼하는 사람이고요.
3일 전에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UFC 라이트급 챔피언 양은태입니다. 지금 14승 0패고요.
네.
알렉스 토프리아 덤벼.
안녕하세요. 전 그냥 정희철입니다. 라이트급 챔피언 UFC 준비 중입니다.
그 올림피스 배우 이민영입니다.
예.
월 3천이고요. 그 민식이 잘 되면은 그 제가 저격 한번 할 테니까.
예.
오! 오! 아, 이 정도?
하네.
난 욕 좋아하지 희철이한테.
희철해.
너 원장한테 어?
형, 근데 민영이 형 팔로우가 안 돼 있어. 형은 팔로우 돼 있는데 반말을 안 하고 팔로우 안 돼 있는데 반말해.
근데 그거 알아? 근데 그거 알아? 희철이 작년에도 나 보잖아? 무시하고 지나가.
진짜?
와.
저번에 소장 앞에서.
아, 근데 형 그때 이거 쓰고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몰랐는데.
아, 내가 소장 앞에서 밥 먹고 들어가려 그러는데 희철이가 싹 지나가. 그래서 어? 희철인가 하고 봤는데 희철이 그냥 가방 메고 진짜 너무하지.
아, 이거 반지.
야, 좆됐다.
형이 안경 안 쓴 게 더 잘생겨서 못 알아봤어.
벌레가 존나 많이 들어갔어.
단백질. 이거
괜찮아, 단백질 아니야.
나이스.
아, 뜨거워.
역시 상남자.
여기도 벌레 씨발.
<laughs> 나 당연히 하나인 줄 알았는데. 형 마늘 이게 양파 킥인데요? 두 명 클리어!
두 명. 긁으면 돈다 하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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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야, 와사비 빵으로 한 번 더 해.
와사비 빵으로.
이거 안 맵다. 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콜라만 안 매워, 콜라만 안 매워.
아, 와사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씨. 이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보세요.
야, 와사비 원액빵이었어.
와사비 원에 원민식.
야, 원태 너가 짜줘. 너가 짜줘.
와사비 원에 원민식.
너가 짜줘. 짜줘. 너가 짜.
자, 얼마 짜줘, 얼마 짜줘. 자, 여기에 와, 이거 빅맥 세트까지.
빅맥 참깨빵 위에 신세월 페트장.
빅맥 세트. 와우.
특별한 소스 양상추.
끝발 지리노.
좋아 죽이러.
와우.
원민식, 원민식, 원민식.
원민식. 유언 잘 들었고요.
오, 존나 매워, 씨.
와, 남자다.
와.
야, 남자다.
이야, 맛있다.
숨 쉬어, 숨 쉬어.
이거 표정 관리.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laughs> 이게 눈을 가리게 된다니까.
콜라긴가.
한 판 더. 한 판 더.
안 할래.
한 판 더.
헤이!
한 판 더.
헤이!
한 판 더.
헤이!
한 판 더. 한 판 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아, 우메.
마이.
めっちゃうまいです。
なんだこれ。なんだ。
스칼.
손바닥 있는 거지. 안 돼요?
먹어봐.
Let it out.
먹어봐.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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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해. 아, 이민영 빨리 와.
형 옷 입고 있어서 그래요.
아.
나 안 할래. 나 먹기 싫어.
정신 새끼.
배고해, 배고해.
나 먹기 싫어.
저도 먹기 싫어요.
누구 씨발 먹고 싶으세요?
나 안 할래.
야,
야, 넌 먹어봤어?
저도 먹기 싫어요.
<coughs> 여기서 이마 안 걸렸어.
근데 그 정도는 아닌 듯.
미안, 너
먹자 먹자.
마늘.
마늘을 안 넣었네. 아.
100번 돼 100번.
안 되잖아. 안 되잖아요.
이게 일반 소스보다 맛있어.
아, 맛있긴 하네요.
맛있어. 이게 쫄깃해 이 식감이. 알지? 그래 안 때리지.
예. 왜 님 면상 안 찍고 왜 남만 찍어?
친구한테
왜 끼?
술이 있네 역시.
아, 이거 안 좋아지네.